어떻게 하면은 정말 좋은 잔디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거. 깎기, 시비, 배토, 요 세 가지가 중요해요. 세 가지 중에서 깎기가 가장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시비 중요하고 배토 중요하고 잡초 방제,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요 통기 작업은 여러분들 그거 안 하셔도 돼요. 너무 어렵고 기계도 없고 하기도 힘들고 잔디밭에 이제 구멍 뚫어주는 거거든요. 숨 쉬라고. 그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. 못합니다. 그래서 깎기 작업만 일 년에 그, 아, 우리 선진들 산소에 뭐 띠도 많고 억새도 많고 뭐 잔디가 별로 안 좋아요 그러시잖아요. 한 번 깎잖아요, 대개. 한 번 깎으면서 잔디 좋기를 바라는 건 그거 뭐, 뭐 조상들한테 예의가 아닌 것 같아. 저도 사실 일 년에 세 번 못 깎지만 두 번 깎아요, 저희들은. 두 번 깎으면 잔디가 훨씬 틀려요. 밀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예를 들어 눈 같은 거 이런 거는 일 년에 한 다섯 번, 여섯 번 깎거든요. 그러면 잔디가 깔끔하고 좋아지는 거예요. 결국은 깎기 작업을 잘하는 게 가장 좋고, 그 다음에 시비를 해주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